안녕하세요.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. 자, 계속해서 부분적분을 두 번, 몇 번? 두 번 시행해서요. 깔끔히 정적분 구하는 문제. 마지막 문제 풀고 깔끔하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. 문제는 다음과 같아요. integral 0부터 ln2까지, ln2까지. 뭘 구하래? x의 제곱 곱하기 2x. 이 정적분 값을요 한번 구해봐라 그랬습니다. 그렇죠? 자, 일단 첫 번째, 요런 상태라면 보여? 요 상태라면 당연히 부분적분 한 번만 하면 돼. 그치? 한 번 하면 돼. 또는요, 문제가 계속 보여주고 있죠? 네. 만약 이런 상태라면은요, 이거는요, 부분적분이 아니라 치환적분. 요거 치환해서 2x요? 미분한 결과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 거 아니야. 그쵸? 됐어. 이런 건 치환적분. 됐습니까? Good. 자, 따라서 지금은요, 부분적분 몇 번, 이 제곱이 있기 때문에 이전 문제랑 똑같이, 아, 이거 부분적분 두 번 해야겠다는 걸요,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알게 돼 있다고 얘기했어. 그쵸? 됐어. 자, 이제 부분적분 하러 가자. 산수만 잘하면 되겠다. 산수 연습! 로다 삼지. 아, 지수함수니까요. 얘가 적분하기 쉬워. 그래서 적분 샷 해주면 2x승. 요 놈은요, 미분해야겠죠? 샷 미분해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예, 2x. 그냥 간다, 이제. 자, 그대로 부분 적분한 놈과 원래 있던 놈 곱해서 그대로 적분한 것처럼 마치 이 부분은 적분이 끝났어요. 사실 부분만 적분해서 적분이 끝난 거지. 그치? 그래서 0부터 ln2까지 써주고요. 마이너스 integral cross 해주면요, 두 배의 x 곱하기 2x dx 이렇게 될 거야. 그쵸? 차수가 하나 줄었네. 그 다음에 범위는요, 0부터 ln2까지 이렇게 다 써주시고요. 앞에 거 산수 먼저 합시다. ln2 넣어주면 ln2의 완전 제곱이고요. 2의 ln2는요, change하면 2가 되겠네요. 그쵸? 따라서 2 곱하기 ln2의 완전 제곱 하고 0 넣으면 0이가 뺄 게 없어요. 이 결과는 이놈입니다. 마이너스 2배 한 다음에 이제 파란색으로 요쪽만 잘 부분 적분해주면 되겠네. 그쵸? 이해갔어요? Good. 갈까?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로다 3지요? 얘만 적분해주면 2x승이고요. 요거 미분해주면 얼마? 1이죠. 갈까요? 마이너스 1 끄집어내놓고 곱하기 출발한다. 그대로 x 곱하기 2x 0부터 ln2까지 마이너스 integral cross 해서 이렇게 될 거예요. 0부터 ln2까지 이렇게 문 닫고, 그쵸? 이런 괄호하고 특히 주의할 게 이런 괄호나 그러한 부호 같은 거 주의해야 돼. 산수할 때, 알겠죠? 늘 그렇듯이. 그 다음에 차분차분 하세요. 빨리 할 필요는 없어. 하다 보면은요, 점점 정확한 게 첫 번째지. 그 다음에 계속 반복하다 보면 빨라지는 거야. 그쵸? 근데 니들이 반복을 잘 안 해. 그러니까 반복하시라고요. 알아도 반복해서 익숙해지도록. 또 주자. ln2 2죠. 얘는요, 2 ln2예요. 그쵸? 0은 뺄 게 없겠죠? 요 놈은요, 2ln2. 요 놈 해볼까? 얘는요, 그냥 그대로 한 다음에 0부터 ln이니까요, 2 하고요. 2 나오고, 2 빼기 1, 1 나오네. 1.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요. 그쵸? 요게 지금 괄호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니까. 마무리 정답이다. 정답은요, 2배, 예. ln2라고 하는 놈의 전체의 완전 제곱. 마이너스 2 곱하기 이거니까 마이너스 4 ln2.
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이런 괄호 주의라고 얘기했다. 분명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플러스 2요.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따라서 2 ln2의 완전제곱 빼기 4 ln2 더하기 2. 답은 몇 번? 빰빰 1번이 정답. 됐어요? Good. 자, 돌아와서 부분적분 별거 없죠. 그렇죠? 일단 적분 공식이 잘 적용이 안 돼. 잘 정리해놨어도 인수분해도 안 되고 젠장 안 돼. 이때 치환적분 떠올리시고요. 치환적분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렇죠? 그런 것들에서도 잘 안 되는 이종격투기 서로 다른 함수식끼리 곱해져 있어요. 이때 부분적분이 떠오르고 부분적분을 한 번 하던 지금처럼 이번 유형처럼 두 번을 행하던 또는 두 번 이상 행했을 때 반복되는 게 나오든 여러 개의 형태에 대해서 익숙해질 때까지 이 산수 연습들을 반복 학습하기를 바란다. 됐습니까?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